단비 어딨어?
커피 후루어요.
응?
응? 후루어요?
단비가 사라졌어요?
응.
치따는?
지도. 우리 그 그렇게 그렇게 뭐야 이거 이거
지후 형아 안 보여요?
응, 바비 아빠.
단비 없어.
진짜 아빠.
찌따 없어. 찌따가 아니고 지후야, 지후.
주?
어, 지후.
주영도 아빠.
아, 지후 형아 없어. 단비 누나 없어.
바비 주영은 아빠.
어디 갔어?
응, 응, 응.
따라와? 어딜 따라가? 형아 누나 자고 있어. 내일, 내일 학, 아, 학교 가야 돼.
No, no.
쉿. 가자. 쉿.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응? 내려가자. 형아 자잖아. 내일 학교 가야 돼. 쉿. 내려가자.
대박.
응?
아빠.
응?
슝. 바, 바비 아빠.
단비 없어.
주 아빠.
지후 없어. 우와. 다 엄마 <laughs> 없어.
엄마 아빠.
엄마 어디 갔어?
아빠 아빠.
아빠 여기 있잖아.
응, 아빠?
응.
기타 없다.
지후 없어.
기타 없다.
지따 없어.
기타 없다.
지따 없어.
기타 없다.
윤후야, 오늘 교회 잘 갔다 왔어요?
기타 없다. No!
No. 윤후 교회 갔다 왔잖아, 오늘.
바, 바비 없다.
교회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아, 지금?
바비 없다.
단비 없어.
줄 없다.
지후 없어. 윤후 이제 자야지.
뭐 없다.
엄마 지금 집안 정리하고 있어. 자장자장 할까?
아,
응? 아빠?
엄마?
엄마?
음.
뱃속에 단비 누나 있어.
어?
저거 뭐야?
어?
저의 베이비 누구야?
엄마?
엄마? 엄마가 누가 안고 있어?
아빠?
아빠? 그 옆에 누구야, 베이비?
아빠?
지, 윤후랑 되게 닮았지?
엄마?
담, 단비인데, 단비.
유,
이게 단비?
지, 주, 주,
윤후. <laughs> 지후?
바, 바, 비,
단비?
와가, 오,
우와, 오, 내려오세요, 이제.
응,
우와, 어우, 잘 내려온다. 이제 안 잡고도 내려올 수 있어요.
응,
대단하다. 여기 누구야? 여기 누구 있어, 액자에?
디다,
지따? 그 옆에 지후?
주,
그 옆에 누구야?
바비,
단비? 아이, 잘하네. 우리 윤후도 이제 자자. 내려오세요.
no,
왜 또 안 내려? 자장자장 하자. 잘 거야? 아, 안 잘 거야?
no,
몇 시에 잘 거야?
애기, 애기,
어? 엣지?
응,
엣지가 뭐야? 아, 번지! 윤후 또 번지 할 거야?
응.
오케이. 쓰리, 투, 아이, 뭐야. <laughs> 왜 너도 아닌 것 같아? <laughs> 다시 올라가, 그러면. 응? 잠깐 멈춰? 다시 할 거야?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이제 자장자장 하자. Bye.
No, no.
Bye. Bye. 쉬. 쉬. 누구야? Good night.